바로 제목 그대로인데요. 영국식 영어를 정말 유창하게 구사하는 열한 살 북한 소녀 송아양. 뭐 긴 설명보다 화면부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
I'm Song I'm from Pyongyang. I'm eleven years old and fifth year in the primary school. Pyongyang, where I live, is a very beautiful and magnificent city. You may wonder how I can speak in English this fluently, right? Well, it is my mum who had done all the work. She taught me English from a very young age. My favorite book is Harry Potter, written by J K Rowling. My favorite is red bean and melon flavored ice. I like tomato and watermelon. If you come to Pyongyang, please let me know. And if you do let me know, I will take you to the best shaved ice store in our country.
그러게 영국식 발음이 좀 인상적입니다. 평양에 놀러오면 제일 맛있는 빙수 소개하겠다. 조회수가 삼십만 회고 구독자가 사만 명이라는데 그 누군지 좀 살펴봤더니요. 장예찬 평론가님, 태영호 의원의 얘기에 따르면 과거 리을설 인민군 원수의 외증손녀, 그러니까 과거 지금도 런던 주재 북한 대사관에 근무하는 외교관 임준혁 씨의 딸. 그래서 북한판 금수저라는 얘기도 좀 나오고요.
뭐 이 리일설이라는 사람이 인민군 원수고 김일성과 함께 활동했을 정도니까 북한에서 가지는 위상은 대단하겠죠.
예,
그리고 이 임송아라는 키즈 유튜버의 부친도 영국 런던 주재 북한 대사관에서 근무한다고 하는데 사실 외국 대사관에서 근무하던 고위 외교관이 탈북한 사례가 종종 있었습니다. 태영호 의원도 그런 경우고 또 이탈리아에서도 비슷한 일이 최근에 또 있지 않았습니까?
맞아요.
그렇다 보니까 북한 내부에서는 점점 더 신원이 확실한, 정말 이 북한을 떠날 이유가 없을 정도로 최고 지도층인 사람들만 이제 외국 대사관, 주요국 대사관으로 보낸다는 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뭐 북한 내 최엘리트 계층의 자녀라고 해야 될 텐데요. 이걸 보면서도 좀 씁쓸한 생각이 드는 것은 과연 북한의 대다수 어린아이들이 이 임송아처럼 영어 교육을 받고 팥빙수를 먹고 행복하게 화목한 가정을 자랑할 수 있을까? 평양 밖으로 벗어나면 대다수의 어린아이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?
예.
오히려 이 영상을 보면서 그게 생각나면서 저는 마음이 좀 무거워지는 것 같습니다.
그 이 년 전에 통일부가요, 노동일 교수님. 북한에서 만든 방송과 동영상을 보는 것 자체는 현재 법으로 금지하고 있지 않다. 근데 여기 지금 유튜브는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든 뭐 공유하거나 댓글 다는 거나 좋아요 누르는 건 또 법적으로 좀 안 된다면서요?
그래서 그 부분도 사실 좀 애매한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.
예.
현재 국가보안법 칠 조가 문제인데 그게 이른바 고무찬양죄 아닙니까?
예.
아, 근데 거의 사실은 뭐 이 문재인 정부 거치면서 사문화됐습니다.
어.
어, 예를 들어서 광화문 네거리에서 뭐 김정은 뭐 찬양해도 뭐 그거 처벌하지 않지 않습니까? 그게 이제 헌재 결정에서 고무 찬양죄를 처벌하는 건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직접적인 위험이 되는 그런 경우만 처벌한다 이런 거니까 저런 경우도 이제 물론 어, 저것이 북한의 일상에 대해서 도저히 일상이라고 볼 수 없는 특권층의 것은 그 이제 일상을 올린 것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걸 리트윗하거나 한다고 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위헌이 위법이 되거나 위협이 되거나 그럴 수 있다고 보기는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사문화되긴 했어도 국가보안법 칠 조 고무찬양죄가 있는 이상 저것을 수사기관이 혹시 또 분위기에 따라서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기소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죠, 분명히.
예. 북한 영어 유튜버 소녀의 정체 얘기까지, 북한의 북한판 금수저 얘기 영상 한번 잘 지켜봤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들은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만나보겠습니다. 첫 번째 댓글입니다. 피해 여대생의 억울한 죽음 진실이 밝혀지길 바랍니다. 아, 인하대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. 예. 홍준표 시장 말이 귀에 거슬려도 잘 새겨들어야 한다라고 하셨습니다. 예. 우상호 비대위원장 지금 떨고 있니? 야당 수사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. 예. 민주당에 이젠 인물도 너무 없네. 아쉽네요. 마지막 보겠습니다. 국회의원 비서관 이제 공채를 뽑읍시다. 사적 채용 논란에 대해서 한마디 하셨는데요. 오늘도 댓글 다섯 개 감사드립니다.